好掛住你哋。 안녕하세요, 이준호입니다.
大家好，我係李俊豪。
아, 홍콩에 온 지 거의 오 년 만인 것 같은데요.
我好似有五年冇嚟香港同你哋見面啦。
여러분 저 많이 기다리셨어요?
大家係咪等咗我好耐啦？
여러분들께 저의 진심을 좀 전달하고 싶어서 어, 인사말을 좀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잘 전달됐나요? 你哋，你哋，準備好未啊？ 뭐라고요?
咩話？
오케이, 알았어.
好，
Are you ready? 좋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을 어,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
我相信我哋今晚大家都會玩得好開心嘅。
사실 저만 있어도 여러분들과 즐겁게 어, 시간을 보낼 수 있겠지만
雖然淨係我一個都可以同你哋玩得好開心，
정말 오늘은 어, 여러분들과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고자 어, 엠씨분을 어, 모셨습니다.
唯有今晚可以同大家更順利咁樣溝通啦。我哋請咗今日嘅 M C，
오늘 저와 함께 즐겁게 어, 이 moment를 꾸려주실 엠씨분을 소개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請我哋請出今晚為我哋一齊主持嘅 M C，俾等大家俾啲掌聲佢啊！